안녕하세요.
이게 톰 골드런이라는 게임인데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
이제 될 때까지만 할 거예요. 지금 75초 남았거든요. 1분. 1분 5초 남았어요.
이거는 그냥 쉬는 타임으로 하는 거거든요. 쉬는 타임으로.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이 도둑이 도망치는데 여기 히어로들이 그 금괴를 찾으러 금괴를 먹이면서 달려서 도둑을 잡는 게임이죠.
그런데 입냄새 너무 심해요.
응, 너도 심해? 신청자 1.
아니, 엄마한테 말해야 되겠다. 이거.
왜?
여러분, 오늘 이거 1분만 찍을 거예요. 예, 될 때까지만 할 건데. 여러분, 지금 49초 남았습니다.
49초예요?
응.
아이고, 몇 분도 못 뛰.
최대 10만까지 찍고 이제 그만할 겁니다. 10만, 10만.
10만.
우리 최대 목표 10만입니다.
10만이요?
네, 10만이요.
10만 뛰다가 죽을 것 같은데?
10만, 10만, 10만까지만 갈 겁니다. 6만이죠, 지금?
아, 6만이에요?
네, 6만 6천, 6만 7천, 6만 8천, 6만 9천, 7만. 3만 남았, 3만 남았습니다.
아, 저 12만까지만 깨면 안 돼요?
네, 12만까지만 가세요.
어차피 2만밖에 더 안 됐는데.
아까 경적 올리는 놈 누구야? 나와, 나와. 네가 그렇게 만만해? 어? 만만하냐고? 어? 만만하면 나와!
없이.
저거, 저거, 저거. 와, 저거 못 깨?
뭐죠?
9만이면 됐죠?
네.